자, CPI 발표는 시장 예상치 부합으로 떴고 2년 만에 최소폭을 상승을 해주면서 나스닥이 이제 1% 넘게 상승 마감을 해줬습니다. 금리 동결에 대한 기대감은 더 높아졌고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은행 위기가 묻히면서 비트코인 당분간 눌림이 나와줄 수밖에 없죠. 이미 방향은 정해졌어요. 근데 6월달은 불장이 불가피합니다. 지금부터는 왜 여러분들께서 5월 마지막 바닥 눌림에서 쓸어 담아 두셔야 되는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영상 제목처럼 지금 시장이랑 반대로 갈 수 있는 코인들 찾는 거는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엘프코인 차트 기술적 분석, 여러분들께서 이제 앞으로 어디서 어떻게 매수 매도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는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있죠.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매매 전략 어떻게 짜셔야 될지 제가 한 분 한 분 도움 받아 가실 수 있도록 요런 식으로 자세하게 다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뭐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같이 적어서 질문을 해주시면 되고, 매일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죠. 무료로 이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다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당일 매수 매도 원칙이라서 여러분들 뭐 단타 종목 추천받고 물리는 일 태반이잖아. 그죠? 단타에서 장기 투자되는 거 이뭐 한순간인데, 오전에 드렸던 종목은 늦어도 여러분들 점심 밥숟갈 뜨기 전까지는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제가 다 지워드려요. 당일 매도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다 팔고 끝납니다. 그래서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매일 단타 수익 챙겨 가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어젯밤에 CPI 발표가 나왔고 2년 만에 최소폭 상승을 해주면서 시장 예상치였던 5%를 하회를 했죠. 4.9% 기록을 해줬습니다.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가장 궁금한 게, 아니 씨부랄 CPI 잘 나왔는데 코인 시장 왜 이러노? 이러실 거예요. 당연한 겁니다. 계속 똑같은 설명 해드렸죠. 일단 CPI 발표 이후에 금리 동결에 대한 전망이 81.8%로 압도적이고, 하반기로 가면 당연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높아지겠죠. 애초에 3월부터 코인 시장을 견인을 해주고 있던 건 이 은행 위기였습니다. 근데 이런 은행 위기를 3월 달에는 미국 재무부가, 그리고 4월 달에는 JP모건이 인수를 하면서, 그리고 마지막 팩웨스트 폭락 사태까지는 애플의 실적 호조로 은행 위기가 덮여버립니다. 그러니까 CPI가 시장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 은행 위기가 당연히 덮이겠죠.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이 애초에 은행 위기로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단기 추가 하락, 이거는 뭐 당연한 거예요. 불가피합니다. 정리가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 자막 나오는 거 참고를 잘 하시고 라고 어제까지 이 똑같은 설명을 지금 며칠째 해드리고 있어. 한 일주일간 넘게. 그래서 새벽에 비트코인 잠깐 올라줄 때 그것 좀 오른다고 여기서 이제 21선까지 오르고 어차피 머리 박을 건데 이걸 호들갑들을 떨어가지고 제가 좀 뭐라고 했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 상승 원동력이었던 은행 위기가 지금 당장은 묻힙니다. 내려가야 돼요. 머리 박아야 된다고. 대신 6월달부터는 홍콩 crypto 시장 개방부터 시작을 해서 개별 종목 호재들까지 쏟아져 나와 줄 거니까 남은 5월달을 여러분들이 정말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6월달이 골든타임 시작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내려가는 건 이거는 뭐 어차피 내려가는 거라 중요하지 않아. 지금부터 얼마나 여기 바닥 나왔을 때 싹싹 긁어서 사모아가나 그 싸움입니다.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차트 보면서 바닥 정확히 어떻게 얼마에 잡힐지 기술적 분석까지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을 해주세요. 자, 그 전에 자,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구독자 소통방 입장 가능하시고, 여기 들어오시면 이제 코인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매매 타점, 그리고 새롭게 올라오는 코인 소식들, 특히나 신규 상장되는 코인 정보들은 최근에 굉장히 많이 드렸었죠. 뭐 GPT, CGPT, 페페코인, AI도지, 마지막에는 이제 오기이누까지 해서 신규 상장 관련 정보들 자세하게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얻어가실 수 있는 알짜배기 정보가 굉장히 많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단기 단타 트레이딩도 이런 식으로 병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 아침에 제가 문자 드리는 종목 외에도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까지 무료 소통방의 신호 다 드리고 있습니다. 옆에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5월 10일 수요일이죠. 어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일 단기 단타로 수익 내드리고 있는 중이고, 보시면 이제 제로엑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매수가, 목표가, 비중, 손절가 이런 것들 다 자세하게 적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관점까지 다 적용을 해서 정말 꼼꼼하게 종목 골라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 이제 코인 정보, 매매 타점, 시황 분석, 이모저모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얻어가실 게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시고 도움을 받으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가지고 요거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차트를 보실 건데, 당장은 절대 반등 안 나온다니까. 이거는 나한테 욕을 해도 어쩔 수 없어. 대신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막 내려간다, 끝났다, 시즌 종료다 이런 소리가 아니라 바닥이 언제 어떻게 나오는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집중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린 똑같은 설명 이것도 매행 한 2주 가까이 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1파, 2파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지금 마지막 3파 상승이 어떻게 나오느냐 싸움이다 그랬죠. 차트를 딱 놓고 보시면 지금 당장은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에서 헤드앤숄더 구간까지 떠줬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기존 상승 추세 하단이죠. 여기 보라색 대각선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갔다가 다음 3파 상승이 이런 식으로 크게 나올 거라고, 선도 이제 여기서 거든. 4월 말부터 이렇게 설명드렸다고. 그래서 정확하게는 업비트 비트코인 기준으로 3,300만원 부근까지 여기까지 내려갔다가 6월부터는 미국 부채한도 협상 이슈가 또 크게 떠주겠죠. 이게 시나리오 매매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중에 이 다음에 나올 이슈가 뭐가 더 크게 뜰 건지 보여요, 눈에. 그래서 이전에는 은행 위기로 비트코인을 띄워줬지만 6월에는 당연히 미국 자체 이제 부도 위기로 더 크게 떠주기 시작을 할 겁니다. 이전에 미국 은행이 망했는데 이 정도로 떠줬다. 미국이 망하게 생겼대. 그럼 얼마나 더 많이 떠주겠습니까? 안 봐도 뻔할 뻔짜란 말이야. 그래서 홍콩 crypto 시장 개방 일정도 있고 비트코인은 6월달부터 확실히 장날이 맞아. 그리고 이제 하반기에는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금리 동결이 지금부터 지속될 거기 때문에 그에 대한 수혜도 주식시장이랑 비트코인 시장이랑 같이 받기 시작하면서 산타가 올 때까지는, 겨울까지는 이제 9월달 한 달 제외하고는 변수가 아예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뭐가 됐건 6월달부터는 우상향을 또 시작을 해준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6월 전까지 하방 변동성이 지금부터 어떻게 나오던 간에 이까지 떨어지는 거 구경만 하고 있지 말라니까. 실질적으로 비트가 이까지 떨어질 때 보유하고 있는 알트코인들 뭘 손절을 하고 뭘 또 내가 메인 종목으로 가져가야 되는지 이제 결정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것저것 종목 백화점 만들어 놓고 본전까지 오도록 기도만 하고 있으면 계좌 복구는 그냥 쌈 싸먹는 얘기예요. 진짜로. 다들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야. 아니 현금도 없는데 뭔 자꾸 종목 상담이냐, 뭘 더 어떻게 정리를 할까, 돈도 없는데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없으면 쥐어짜서라도 만들어 와야 된다니까. 다른 쓰잘데기 없는 종목을 가지치기 해서라도 될 만한 놈 하나를 바닥에서 쓸어 담아 두셔야지. 그래야 6월달에 돈 벌고 나올 수 있다고요. 지금 진짜 골든타임이야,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고, 타점은 진짜 저때 잘 사뒀다 하실 정도로 바닥에서 다 주워 담아 드릴 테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같이 문자 주셔서 돈 받아가세요. 지금부터 최소 5월 중순까지는 구룡폭포 입구에서 쏟아 내려지기 시작할 건데, 유튜브 영상 쓰잘데기 없는 거, 그 도움도 안 되는 거 찾아오면서 불장 곧 온다, 큰 기회 온다, 리플 소송 속보, 도지코인 일론 머스크 뭐 해줬다, 10,000% 간다, 이딴 영상이나 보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희망 회로만 돌리고 계실 건지, 아니면 진짜 계좌를 교통 정리를 딱딱 해서 필요한 것만 남겨놓고 바닥에서 바닥 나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하시고 6월 달에 수익 보고 나가실 건지 본인 스스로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엘프코인 보실 건데 이게 지금 시장이랑 거꾸로 갈 애들을 찾아야 돼요. 제가 딱 두 가지 다 말씀을 드렸죠. 이번 주는 주의 종목 딱지 붙은 애들, 이 주의 종목 메타가 잠깐 올 거고, 그리고 이 엘프코인 다른 애들은 추세고 뭐고 다 깨지고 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슬슬 헤드앤숄더 나오는 척 하면서 볼린저 밴드 하단이죠. 이 하얀색 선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바닥을 잡아주고 있어요. 그것도 이제 FTX8 과대낙폭을 채워준 지 얼마 안 되고 이제 급락이 안 나왔다는 것 자체가 아이러니한데, CPI 발표가 되고 비트코인까지 죽기 시작을 하는 이 와중에 여기서 바닥을 잡아준다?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 그냥 다른 애들이랑 다른 거야. 제가 항상 코인 시장에서 말씀드렸죠. 하락장에서 오를 수 있는 종목 찾는 게 더 쉽다고. 전고점 넘어갑니다. 455원 일단은 여기까지 넘어갈 거니까 이 선들이 다 이제 이전에 제가 짚어드렸던 이제 목표가를 점점점 올려가면서 이제 맥점 짚어드렸던 거죠. 최종적으로 짚어드렸던 게 455원인데 요거 이제 곧 있으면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 뭐 불장은 온다 이런 영상들이 지금 굉장히 유튜브에 많은데 올라갈 걱정은 나중에 하고, 지금 이 엘프코인은 이제 예외지만 다른 것들은 내려올 때 사두실 생각을 해야 돼요. 바닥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항상 포커싱 해야 될 건 뭐다? 5월달 이미 골든타임 시작이 됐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만들어주는 이 엘프코인 말고 다른 코인들은 다 이쯤에서 눌림목을 만들어주겠죠. 이 눌림목에서 실질적으로 추가 매수던 신규 매수던 해둬야 6월 달에 돈 벌고 나가실 수 있어요. 영상 보면서 전망 분석 보고 있고 뭐 이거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질문 달고 진짜 의미 1도 없습니다. 이제 현금이 없으면 어떤 종목 손절을 해야 되고 뭘 메인 종목으로 잡고 가야 될지 본인 상황에 맞게끔 제가 한 분 한 분 디테일하게 봐드리고 있고, 바닥 타점이야 뭐 나중에 불화를 탁 하고 치십니다. 비트코인 시황만 봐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유일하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코인 유튜브 채널입니다. 들어오세요. 그래서 개인 매매가요, 사실은 시장 변동성이란 게 지금도 이제 어제 CPI 발표되고 나서 봤겠지만 시장 변동성이란 게 분명히 존재를 하기 때문에 급등이나 급락 나올 때 혼자서 대응이 불가능합니다. 특히나 어제 잠깐 떠줬을 때 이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나한테 뭐라 그랬지? 21선에 이제 여기까지만 올라가지고 다시 꼬라 박을 거라니까. 여기서 추가 매수한 사람들은 그냥 이제 그냥 세된 거예요. 추가 상승이 나올 것 같으면 거기서부터 홀딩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추가 하락이나 폭락이 나올 경우에 이걸 버텨야 되는지 손절을 해야 되는지 이거 혼자 판단이 돼야 되잖아. 이걸 혼자서 할 수 있나? 안 된단 말이야. 항상 여러분들이 수익 마무리하고 나오실 수 있게끔 제가 옆에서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같이 적어서 도움 받아가세요. 그리고 지금 밈코인 신규 상장 관련을 해서 당분간 6월 달까지는, 그러니까 현물 시장에 메타가 오기 전까지 6월 전까지는 어찌됐건 밈코인 메타로 꾸역꾸역 가게 돼 있어. 그래서 페페코인은 앞으로 몇 배를 더 갈 거다 이딴 말을 하지만 거기 뼈 묻고 있을 필요가 없다고. 다른 새로운 기회가 또 많다고. 새롭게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 미리 사뒀다가 상장되면 팔고 나오면서 돈 벌어 가시면 되는 거예요. 신규 상장되는 코인 소식들 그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장되기 전에 어디서 살 수 있는지 지금까지 나온 정보들로 봤을 때 신규 상장이 되는 토큰이 얼마 정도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지를 저희가 여러분들께 투자하시는데 도움 될 수 있도록 정보 공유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드리고 있어요. 마지막에 드렸던 게 오기이누잖아. 그죠? 비트겟 상장하기 전에 제가 어디서 매수할 수 있는지 가르쳐 드렸고, 그리고 유일하게 저작권 가지고 있는 밈코인이라서 이거 페페코인보다 약발이 더 이제 좋을 수 있다라고 설명을 정확히 해드렸죠. 지금은 트롤, 스폰지밥 코인까지 해서 당분간 밈코인 신규 상장으로 많은 기회가 생길 겁니다. 신규 상장 코인 정보 받아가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알찬 정보들 많이 준비돼 있으니까 밈코인 메타 이거 뭐 하고 싶어도 딱 6월달까지밖에 기회를 안 줘요. 할 수 있을 때 하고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시장 대응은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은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설명 진짜 이렇게 완벽하게 해주는 데가 없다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항상 말씀을 해주시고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